하나님 없는 존재와 하나님 안에 있는 존재의 차이가 사무엘상에서 다윗의 그 드러내는 증언이라면, 사무엘 하에 오면 그 대조되던 사울이 제거된 후에는 세상 속에 들어온 다윗입니다. 역사 속에 들어온 다윗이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세상사가, 인류의 역사가 폭력 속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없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것이나 아브넬이 폭력으로 그의 나라를 세워 이스보셋을 허수아비 왕을 세운 것이나, 또 요압이 그 아브넬을 죽인 일이나, 이제 오늘 등장하는 림몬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을 죽이는 일 모두 세상은 폭력 아래에 있습니다. 폭력 아래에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영원한 진실이나 가치를 만들어낼 실력이 없기 때문에 인생사에서는 폭력을 벗어난 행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잘나도 폭력으로 쓰이고 못나도 폭력으로 씁니다. 가진 것도 폭력이 되고 못 가진 것도 폭력이 됩니다. 가져서 권력을 가진 것만 폭력이 되는 것이 아니라 못 가지면 원망으로, 비난으로, 분노로 같이 죽자고 할 수 있는 게 인생, 인생이라는 것을 역사 속에서 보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 참으로 어, 처절한 어, 진실이지요. 여기에 다윗이 들어옴으로써 하나님께서 이 역사와 인생 속에 우리 신약 성도들이라면 예수로 인하여 무슨 일을, 무슨 희망을, 무슨 약속을, 무슨 개입을, 무슨 복을 허락하고 있는가를 이제 다윗의 생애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가장 크게 대조되는 것이, 사울은 이유 없이 그를 죽이려고 하나 그는 절대 그러지 않은 것으로서 이미 폭력이 유일한 방법인 인생 속에서 그것을 거부하는 자로 일단 자리매김을 합니다. 기가 막히죠. 사울이 죽어야 자기가 왕이 되는데 사울 죽인 자를 기뻐하지 않는, 오히려 사울을 애도하는 자로 서 있음으로써 우리를 놀라게 해야 됩니다. 그 성경 읽으면서 이런 부분에서 은혜 받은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왜 이럴까? 이렇게 물어봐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막연하게 갖다 붙여서 외워버렸잖아요.
구구단 외우듯이 다윗은 좋은 사람, 사울은 나쁜 놈, 이렇게 되는 바람에 아무 스토리를 못 쫓아오고 성경 얘기를 하고 기도를 하고 신앙 대화를 나눌 때 여러분은 결국 명분의 그 명분을 가진 말 유희 외에 진정한 인생과 무게와 결정적인 내용을 나누는 자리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늘 와서 하는 원망은 뭐죠? 진심이 있는데 하나님이 안 알아준다는 거죠. 저는 알아줍니다. 여러분이 헤매고 있다는 걸 제가 알아줬으니까 헤매지 말고 제대로 누리십시오. 아니 지금도 당장 어떻게 되나 보십시오. 사울 죽은 것을 애도하고 아브넬 죽은 것을 애도하고 이스보셋을 죽인 자를 처형하죠. 세상이 가지는 폭력 행사와 다른, 그는 도대체 뭘 갖고 있길래 모든 인류가 폭력을 벗어날 수 없고 폭력이라는 수단밖에는 쓸 것이 없는 자리에서 다윗만은 그것을 거부하고 외면하고 그리고 그의 인생을 살아낼 수 있는가? 그렇다면 그의 인생이 증언하고 싶은 건 무엇이며 폭력 아닌 무엇을 가져야 이 일이 가능한가를 우리에게 보이려고 하죠.